네, 안녕하세요. 일단 이더리움클래식 대박 호재가 또 터졌죠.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요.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미리 축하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특별 호재가 있었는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해외 가상화폐 전문가의 이더리움클래식 올해 가격 예측치도 국내 최초로 제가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데네브 칸쿤 업그레이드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이천이십사 년 코인 시장 불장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도 올해의 꽃은 이더리움, 그 중에서도 이더리움 클래식이 될 수밖에 없겠다고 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덴쿤 업그레이드와 관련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이 업그레이드는요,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완전히 탈바꿈시키게 되는데요. 데이터 저장 공간을 늘리고 거래 수수료를 대폭 감소시켜서 자, 네트워크의 효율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여러 차례 지적이 되었었던 이 효율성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고요. 제이피 모건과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에서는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덴쿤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블록체인 확장성 문제를 극복을 하고 시장 지배력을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즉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더리움과 이더리움클래식 모두 가격 급등이 가능하다. 급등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실제로 작년 십이월에 앞서 나갈 수 있다라고 발표를 했었고요. 여기에 대한 내용을 좀 더 말씀드리자면 자, 제이피 모건의 애널리스트 니콜라우스 팀은요, 이더리움이 덴쿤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암호화폐 생태계 내에서 시장 점유율을 크게 증대시킬 것으로 본다 라고 하면서 비트코인이나 다른 암호화폐들을 앞질러서 치고 나갈 수 있음을 시사를 했고요. 그래서 상당히 압도적인 상승세가 예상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확정되면서 비트코인은 반짝 상승한 후에 떨어졌지만 이더리움은 더 강하게 치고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자, 이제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앞으로의 흐름 또한 당연히 가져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자, 이렇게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난 일 년간 백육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더리움은 겨우 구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상황인데 상대적으로 가벼운 이더리움, 그 중에서도 더 가벼운 이더리움 클래식은 더 큰 상승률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국내에서는 아마 유일하게 외국의 전문적인 분석들을 가져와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해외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 예상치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이 아직 삼십 달러가 채 되지 않고 있는데 전망치는 오십 달러를 크게 돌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이게 올해 두 배까지 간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올해 연말까지 예상은 정확한 예상치가 나온 것은 아니기 때문에 세 배가 될지 다섯 배가 될지, 자, 이건 모르는 것이고 더 크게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인 것이고요. 좀 더 단기적인 관점에서 두 배까지 갈 수 있겠다라고 예상이 나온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더리움 클래식을 올해 매입해보는 것이 좋겠다고 보여지는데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올해 최대한 이더리움 클래식의 투자 비중을 높이는 것이 관건이겠죠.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의 비중 확보를 위해서라도 리스크 대비 투자 수익률이 큰 것을 찾아서 더욱더 시드를 확보하신 후에 가상화폐 중에서도 안전자산에 속하는 이더리움 클래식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자, 내가 잃을 확률보다 수익의 비율이 큰 걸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코인 시장 상황을 보시게 되면 전반적으로는 추세 상승이 진행 중인데 생각보다는 탄력적으로 상승해주지 못하고 있고, 자, 우리 코인도 쉬어가는 날들이 꽤 있죠. 저는 실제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강하게 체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앞으로는 계속해서 코인 시장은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잘하면 이천이십일 년과 같은 코인들이 수십 배는 기본적으로 오르고, 자, 수많은 코인 부자가 탄생하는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각 국가 간의 씨비디씨 프로젝트뿐만이 아니고 국제 송금의 기축통화가 되기 위한 그런 움직임 또한 보여지고 있고, 자, 암호화폐 시장 규제 완화를 위한 정치적인 흐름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인 것이죠. 자, 결국에는 세상은 바뀝니다. 결국에는 암호화폐를 금지했었던 이 중국마저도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세금을 매기겠다는 내용의 소문이 돌면서 결국 암호화폐의 합법성을 인정한다는 신호로 보고 있는 그런 다수의 전문가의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불법이라고 규정했었던 중국마저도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고요. 암호화폐가 무슨 가치가 있냐라고 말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저는 연구하고 공부해볼수록 세상이 분명히 바뀌겠다는 것을 크게 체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핸드폰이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 반응도 그랬었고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도 그랬었고요. 자, 이 유튜브가 처음 나왔을 때 그때도 사람들 반응이 회의적인 경우가 많았고, 반면에 초창기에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거나 진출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대박이 났습니다. 이번에는 암호화폐로 다시 한번 대박이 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보고 있고, 과거가 아닌 지금도 시장에서는 엄청난 기회가 있습니다. 최소 천 퍼센트 이상 노릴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이 존재를 하는데, 리플, 여기 기사에서도 나오는 시바이누, 자, 그리고 이더리움클래식, 전부 다 좋은 코인들이지만 당연히 이런 코인들은요 어느 정도 안정기에 접어든 그런 코인들입니다. 즉 어느 정도 안전자산의 성격을 가진 코인들이라는 거죠. 자, 리스크도 상대적으로 작지만 엄청난 수준의 상승률을 기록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은 다시 한번 시장에서 찾아봐야 한다는 얘기고요. 반드시 아직까지는 대상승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봐야 한다는 것이죠. 이 시바이누 코인 초창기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부터 불과 몇 개월 동안 상승률이 무려 백육십만 배가 넘습니다.
체감이 잘 안 되실 수가 있는데요. 천 원이 십육억이 된 것이고요. 단돈 십만 원이 천육백억 원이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이의 시바이누, 리플, 이더리움을 찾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아무 코인이나 사면 안 되겠죠? 당연히 기술 결합 혹은 미래 비전이 뚜렷한 테마가 엮여있는 그런 코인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딱 떠올리셔야 됩니다. 지금 앞으로 가장 비전이 있는 그런 테마가 뭐죠? 자, 바로 에이아이죠. 자, 앞으로 에이아이는요, 인류의 미래를 뒤흔들 것이고요. 의료 진단과 치료에서도 혁신을 가져올 것입니다. 지금 일자리도 난리가 났죠. 최근에도 계속해서 대량해고 뉴스가 연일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대 기업인 구글, 아마존 이런 회사들부터 이미 에이아이로 인해서 많은 일자리들을 에이아이가 대체하고 있습니다. 자, 행정이나 디자인, 프로그램 제작, 전화 응대 이런 사실상 사무 관련된 부분들은 거의 대부분 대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엄청난 경제적 가치와 동시에 파급력이 어마어마할 것이라는 거죠. 자, 뿐만 아니라 이미 창의적인 영역, 예술 분야까지도 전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얼마 없을 것이다 라고 예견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주식 투자를 해도 에이아이 쪽을 하는 게 맞고, 자, 코인도 에이아이 코인에 반드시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거죠. 지금 세계 시장을 보시게 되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정말 전 세계적인 기업들은 이미 에이아이를 통해서 천문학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 수많은 업체들이 발빠르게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생산성을 크게 늘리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는 저 또한 챗지피티를 통해서 파이썬을 활용한 업무 보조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하루 한 시간 이상의 시간 절감 효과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과거가 아닌 지금도 단 일만 원, 이만 원으로 코인 한 종목만 잘 사도 말씀드린 이 시바이누처럼 백만 배, 즉 백억 수익까지도 가능한 종목들 앞으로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밈코인에서가 아니라 에이아이 코인에서 나온다라는 것이고요. 뭐든지 상승에는 명분이 필요하고요. 에이아이 코인은 상승에 대한 명확한 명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일주일에 한두 개 정도씩은 여러분들께 모두 알려드릴 텐데요. 자, 앞으로는 그냥 로또 대신에 이런 에이아이 코인에다가 만 원, 이만 원씩 투자해 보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소액을 넣어두고 맨날 시세 확인하고 몇백 프로씩 이렇게 올랐다고 해서 그냥 냅다 팔아버리고 이런 게 아니라 반드시 최종 수익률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 자, 이 코인도 한번 보시면 이 코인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이때 이 가격에서 단 두 달 만에 만 삼천 퍼센트가 오른 코인이죠. 자, 이 코인은 밈코인이지만 에이아이 코인 중에서 분명히 이런 미친 상승이 나오는 그런 코인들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밈코인은 명분은 없지만 자, 에이아이는 기술 발전에 따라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달려들 것이란 거죠. 자, 매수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고요. 오천 원, 만 원 정도 매수에 참여하실 분들, 아니면 관심 종목으로 두고 지켜보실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자, 이렇게 에이아이라고 문자 주시면 중요한 내용들과 함께 에이아이 코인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입장에서 안타까운 것은 많은 분들께서 이 언어 장벽 때문에 에이아이 코인에 대한 정보도 거의 없고 잘 찾아봐야 겨우 월드코인 정도가 대표적인데, 제가 영문 번역이 가능하고 코인 관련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출처들을 여러 곳 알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정보 공유할 예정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별거 없어 보이는 그런 밈코인조차도 만 프로가 상승이 나오는, 그것도 두 달 만에 나오고 있는데, 미래 모든 산업을 대체할 그 에이아이 기술 관련된 코인이 당연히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런 코인들 단돈 만 원 사서 잘 돼도 뭐 이천, 삼천 원 뭐 이 정도 빠질 수는 있겠지만 진짜 잘 되면 백억, 이백억이 될 수도 있는 코인인 것이죠. 아무튼 매주 한두 개 정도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